미국 현지의 모든 언론들은 조 바이든 후보를 대통령 당선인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100% 끝난 것은 아니지만 세계 각국의 정상들도 바이든 당선인에게 줄을 서고 있습니다. 상황이 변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게 현지의 평가입니다. 바이든이 당선인으로 사실상 확정되면서 일본이 분주해졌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바이든 당선인이 한미 관계를 더욱 중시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 니케이는 바이든 당선인이 취임하면 한국이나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 빠르게 움직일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니케이는 트럼프 정권에서는 한국이나 나토와의 관계가 뒤틀어졌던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은 상대적으로 미일 관계의 비중이 줄어드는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를 사전에 막기 위해서는 미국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바로 동중국해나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군사활동을 억제하도록 미국이 계속 적극적으로 관여해야 한다고 호소하자는 것이죠. 바이든 당선인은 동맹관계를 매우 중시하는 인물입니다. 따라서 한일 관계를 개선하라는 압박이 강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현재처럼 명분 없는 수출 중단이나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할 수 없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은 7년 전의 사례를 끄집어내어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7년 전 아베 총리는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가지 말 것을 요청했던 것이 바이든 당시 부통령이었습니다. 이후 국무부의 비난 성명에서 실망했다는 문구를 직접 넣은 것도 바이든 당선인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이 발칵 뒤집어졌죠. 바이든 당선인은 동맹국 간의 안정적인 관계를 해칠 만한 일을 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강제징용 문제 같은 현안에 있어서도 한일 관계가 악화될 경우 개선을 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 현지의 전문가들도 동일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동맹 중시라는 관점에서, 특히 안전보장 문제에서 동맹 간의 협력을 요구하는 관점에서 한일 관계에 대해 트럼프 정권 이상의 관심을 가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한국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더 크기에 일본 언론들이 시끄러운 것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한국을 혈맹, 친구라고 부르면서 각별한 마음을 자주 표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36년의 상원 의원 기간 외교위원장을 역임하고 8년간 부통령을 맡은 바이든 당선인은 미국 외교 안보와 국제전략 분야에서 누구보다 경험이 많고 일가견이 있는 정치인으로 통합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미국 우선주의로 대표되는 트럼프 대통령의 고립주의를 배척합니다. 대신 다자주의적 관점에서 미국의 국제사회 역할과 주도권을 중시하죠. 무엇보다 동맹의 전략적 가치를 소중히 합니다.
그런 바이든 후보의 입장에서 당연히 동북아 요충지인 한국은 중요한 파트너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우호적인 의정활동을 해왔고 수차례 한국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2002년 한인의 미국 이민 100주년 기념 결의안이 상원에서 채택되는 과정도 바이든 당선인이 도왔습니다. 그는 당시 기고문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결의안 통과를 도운 것이 자랑스러웠다. 한국계 미국인은 한 세기 이상 미국을 강하게 만들었다. 2003년에는 한미동맹 50주년을 기념하고 한국과 이라크 파병에 대해 한국 정부의 사의를 표하는 결의안을 제안했습니다. 2005년에는 한국의 비자 면제 프로그램 가입을 위한 노력을 촉구하는 서한을 국무부에 발송했습니다. 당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최고 우방인 만큼 일본을 포함해 27개국이 누리는 특혜와 비슷한 수준의 권리를 향유할 수 있어야 한다. 바이든 당선인은 수차례 한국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1998년 상원의원 시절부터 한국을 방문해왔습니다. 2013년에는 오바마 행정부의 부통령 자격으로 한중일 3국 순방에 나서 한국을 2박 3일간 찾았습니다. 미국 부통령의 방한은 2004년 4월 딕 체니 이후 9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당시 손녀 피네건과 함께 비무장지대를 찾아서 한반도 분단과 이산가족의 고통을 느꼈다고 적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바이든 당선인이 한국에 대해서 내놓은 발언은 무척 많습니다. 한국 국민과 한국이 전쟁 이후 성취한 모든 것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갖고 있다. 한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룬 나라이자 민주주의와 경제 강국의 모범이다. 바이든 당선인이 한국에 대해서 얼마나 우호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는 아일랜드계입니다. 당시 아이리시와 한국인이 공통점이 무척 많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북한과 관련해서는 핵무기 개발을 강력히 비판하면서도 대화를 통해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핵실험과 관련해서는 강력하게 비난하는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대화와 포용을 강조하면서도 핵무기 포기와 인권 문제에 관한 원칙적인 입장을 견지해 북한의 비난을 사기도 했습니다. 한편 중국과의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 껄끄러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역시 반도체 등 첨단 기술에서의 패권을 이어가기 위해 대중수출 무역 정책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바이든 당선인도 트럼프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중국이 지적 재산권을 훔쳤다고 비난하며 중국과의 경쟁을 위한 기술 투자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미국 내 모든 전문가들이 이른바 기술냉전이 최소 4년간은 지속될 것이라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화웨이와 핵심 계열사에 대한 제재가 이어지는 것은 물론 추가 제재에 나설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국내 반도체 업계도 미중전쟁 지속에 따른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현재 부품 장비 자립화에 나서는 등 반도체 굴기를 이어가기 위해 꾸준한 노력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이 추가 견제에 나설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반도체 업계는 미국의 제재 지속 시 단기적으로 매출에 부정적이지만 장기적으론 중국의 추격을 따돌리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장기적으로는 한국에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한편 세계의 정상들이 바이든 당선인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 수석 보좌관 회의 모두 발언에서 우리 국민과 함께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후보의 당선을 우리 국민과 함께 축하합니다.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과 해리스 부통령 당선인이 미국을 통합시키고 성공하는 정부를 이끌어 나가길 기원합니다. 스가 총리 역시 일어와 영어 두 개 버전으로 조 바이든 후보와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 후보를 향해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적었습니다. 이어서 미일 동맹을 한층 강화하고 인도태평양 지역 및 세계 평화, 자유 및 번영을 확보하기 위해 협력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죠. 다만 당선이란 표현은 쓰지 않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개표 결과에 불복 의사를 내비친 점으로 인해 당선 확정이 지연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스가 일본 총리는 내년 2월에 미국을 방문하는 방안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아베 전 총리의 행보와는 상당한 차이가 나죠. 앞으로의 미국 대선 상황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본 도쿄, 오사카 인구 5천만 명에게 외출 자제령이 내려졌다. 뉴욕, 파리, 런던 등 세계 대도시에 이어 일본의 양대 경제, 문화 중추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사실상의 록다운에 들어간 것이다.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 지사는 26일 저녁 가나가와, 지바, 사이타마, 야마나시 등 인근 4개 현지사들과 함께 감염 폭발의 중대 국면을 맞았다며 도쿄와 4개 현 주민은 불요불급한 외출과 모임 참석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다. 이에 앞서 가나가와 현은 4월 24일까지 현민 외출 자제를 요청했다. 도쿄 인구는 1,400만 명이지만 4개 현까지 합치면 4천만 명에 달한다. 도쿄 당국이 이번 조치를 내린 것은 최근 코로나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이다. 26일 도쿄에서만 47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됐다. 하루 신규 감염자 수가 4일 연속 이전 최고치를 경신, 도쿄 감염자는 257명으로 늘었다. 인접 4개 현이 함께 움직인 것은 도쿄와 4개 현 사이 통근, 통학자만 하루 300만 명에 달하기 때문이다. 외출 자제령이 발표되자 생필품을 사두려는 사람들로 큰 혼란이 빚어졌다.
일본 TV 뉴스쇼 히로비는 27일 오전 도쿄 대형 슈퍼 앞에 100m 이상 줄이 선 풍경을 보도하면서 쌀계란, 식빵, 올리브오일까지 전부 품절되고 있다고 했다. 쌀 밀가루 사재기까지 일어나자 일본 농림수산성이 직접 나서 쌀은 국내 소비의 반년분, 밀가루는 2개월분을 비축하고 있으니 안심해달라고 호소하기도 했다. 휴업과 영업 축소도 잇따르고 있다. 스타벅스 커피 재팬은 27일 도쿄, 가나가와, 사이타마의 500여 점포를 28에서 29일 휴업한다고 밝혔다. 30일부터는 점포 내 좌석 수를 줄이는 등 밀집도를 낮춰 영업하며 영업 종료 시각도 오후 7시로 앞당겨진다. 마스야 백화점은 긴자점 등 전점, 도호 시네마는 도쿄, 가나가와, 사이타마의 17개 영화관을 28에서 29일 휴업한다. 도시바는 국내 직원 8만 명 중 필수 공장 인력을 뺀 나머지 모두가 재택근무하기로 했다. 한편 인구 1,000만 명에 가까운 오사카부의 요시무라 히로후미 지사는 27일 오사카 주민은 불효불급한 외출을 삼가달라고 요청했다. 이날에만 오사카에서 10명 이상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된 데 따른 것이다. 도쿄, 오사카의 이동이 제한되면서 경제에도 악영향이 예상된다. 일본의 작년 4분기 국내 총생산은 소비세 인상 등의 여파로 전년 동기보다 7.1% 감소했다. 코로나 사태에 올림픽 연기까지 겹치면서 올해 1, 2분기까지 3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일본 경제 붕괴 징후. 아베는 어려운 결정에 직면했다. 아베 신조 총리가 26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대응하기 위한 대책본부를 설치한 데 이어 27일에는 도시가 봉쇄될 경우 일본 경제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언급했다. 수도 도쿄를 중심으로 코로나19 감염자가 증가하자 위기감을 드러내고 있다고 일본 언론은 분석했다. 아베 도시 봉쇄 사태, 경제에 심대한 영향. 아베 총리는 이날 참의원 예산위원회에 참석해 만일 록다운 같은 사태를 벌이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에 더욱 심대한 영향을 끼치게 된다. 향후 현재 이상으로 도쿄도를 포함한 각 도도부현과의 협력을 긴밀히 하면서 함께 대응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다. 입헌 민주당 이시바시 미츠히로 의원이 도쿄에서 코로나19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다. 현재 상황을 어떻게 수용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다. 아베 총리는 이날 총리 관저에서 건강, 의료 전략 추진본부 회의도 개최하고 향후 5년간 새로운 건강, 의료 전략을 발표했다. 특히 코로나19 감염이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치료제 개발 등 필요한 대책을 빠르게 추진할 것이 명기됐다. 아베 총리는 회의를 마무리하며 세계 최고 수준 의료 연구, 개발을 추진해 예방, 건강 만들기를 중심으로 질 높은 민간 서비스를 창출하겠다. 아울러 우리나라의 훌륭한 의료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국제에 펼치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인류 전체에 위협이 되고 있는 코로나19 치료제와 백신 등 연구 개발을 최우선 과제로서 설정하고 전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도쿄 코로나19 감염자 폭증에 아베 정권 충격 긴급사태 선언 초점. 아베 총리는 지난 26일 코로나19 대책본부 설치 후 연일 코로나19 대응에 힘쓰는 모습이다. 배경에는 코로나19 확진자 폭증을 배경으로 한 위기감이 있다. 27일 지지통신에 따르면 아베 총리는 전날 대책본부 첫 회의에 참석해 도시를 중심으로 증가하고 있다. 해외에서 유입된 것으로 의심되는 사례가 다수 보고되고 있다. 만연 우려가 높다고 위기감을 나타냈다. 일단 대책본부가 설치되면 총리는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할 수 있게 된다. 하지만 야당은 물론 여당 내에서도 시민들의 사관 제한이 가능한 긴급사태 선언에 대해 신중하게 운용하라는 목소리가 있었기 때문에 대책본부 설치는 미뤄져 왔다. 다만 아베 정권은 코로나19가 세계적으로 확산할 경우 대책본부를 설치한다는 청사진은 그리고 있었다. 그러나 지난 25일 수도 도쿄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41명으로 폭증하자 아베 정권은 충격을 받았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통신의 상황이 바뀌었다며 도쿄에서의 코로나19 감염자 증가로 대책본부 설치를 앞당겼다고 설명했다. 특히 도쿄올림픽 연기 결정이 대책본부 설치 등 코로나19 대응 강화를 뒷받침했다는 견해도 부상하고 있다고 통신은 전했다. 1년 연기 결정이 굳혀지기 전 코로나19 위기 대응을 강화하면 도쿄올림픽 취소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한 자민당 중견 의원은 모두 올림픽 연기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지적했다. 앞으로는 아베 총리가 긴급사태 선언 단행 여부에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다. 국민 생활에 제약이 걸리는 만큼 아베 총리는 어려운 결정에 직면했다고 통신은 풀이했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우선 태세는 정비했으나 즉시 선언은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 총리 관저 간부도 도쿄 감염자 수가 증가하는 데 대해 인구 규모를 생각하면 놀랄 일도 아니다라고 주장했다. 일본 정부는 4월부터 휴교 요청을 해제하고 학교 수업 재개를 예정하고 있다. 아베 총리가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하면 대상이 된 지역에서는 대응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 전례가 없는 만큼 혼란이 불가피하다. 자민당의 한 간부는 긴급사태 선언을 내리면 경제가 붕괴할 것이라고 우려를 감추지 못했다. 한편 NHK가 각 지방자치단체와 후생노동성의 발표를 집계한 바에 따르면 26일 기준 일본 내 코로나19 확진자는 대형 유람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확진자를 포함해 2,113명으로 늘었다. 이날 도쿄도의 신규 확진자는 47명으로 역대 하루 최다 신규 확진자 수를 기록했다. 도쿄도의 코로나19 확진자는 총 259명으로 증가했다. 경기장 및 선수촌 유지, 관리비 등을 합치면 6,400억 엔의 경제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추산된다.
선수촌 아파트 분양인들의 입주가 예상보다 1년 정도 늦어졌고 4만 6천 실에 이르는 대규모 숙박 예약의 취소와 재계약의 추가 비용은 불가피하다는 것이다. 일본 현지에서는 우려했던 상황이 현실이 되자 크게 실망하며 앞으로의 경제 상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1.